우선 이렇게 많은 우리 그 기자 여러분들, 기자님들이 참석을 해주셔서 감사를 드리겠습니다. 존경하는 천안 시민 여러분, 그리고 많은 기자 여러분, 저는 오늘 무거운 심정으로 이 자리에 섰습니다. 어저께 국민의힘 중앙당은 정황근 예비후보를 인재영입이라는 모양새를 만들어주고 선거용 점퍼를 입혀주는 퍼포먼스를 했습니다. 이미 예비후보 등록을 하고 경선 경쟁 상대가 있는 상황에서 특정 후보에 대해 이런 모양새 만들어주기는 공정하게 경선을 관리해야 할 주체로서 도저히 있을 수 없는 불공정 행위입니다. 민주정당에서 공직 후보자 추천은 경쟁자 사이에서 공정한 경쟁을 통해 이루어지는 것이 정당 민주주의의 원칙입니다. 당원들의 의사에 반하는 중앙당의 일방적 내리꽂기는 아무리 좋은 말로 포장해도 정당 민주주의를 중대하게 훼손하는 반민주적 행위입니다. 그리고 후보 사이에서 공정하게 경선을 관리해야 할 심판자인 중앙당이 특정 후보를 편들어주는 불공정 행위를 하는 것은 자신의 전 인생을 걸고 경선에 임하는 후보들에게 치명적인 아픔을 주는 잔인한 행위입니다. 제가 국민의힘 당원이 된 이래 윤석열 대통령을 포함하여 국민의힘 소속 공직 후보자를 당선시키기 위해 그토록 충성했던 당이 과연 이 정도밖에 안 되는 정당이란 말입니까? 특히 원칙과 상식을 중시하고 새로운 정치를 할 것으로 기대되는 한동훈 비대위원장 체제에서 일어난 일이어서 실망감이 더욱 큽니다. 저는 4년 전 천안갑에서 예비후보로 열심히 활동했는데 선거일 얼마 남겨놓지 않고 다른 사람을 전략공천하고 저를 천안을로 보냈고 결과는 천안에서 세 석 모두 패배했습니다. 지금도 많은 천안 시민들은 당시 저를 천안갑에 그대로 두었다면 당선되었을 것이라고 아쉬워하고 있습니다. 저는 선거 패배 이후 지난 4년 동안 충남의 대표적 험지인 천안을에서 당원협의회 조직을 재정비하고 헌신적인 지역봉사활동을 하며 피눈물 나는 활동을 했습니다. 또 당이 추천한 공직 후보자를 당선시키기 위해 열심히 노력했고 특히 윤석열 대통령을 당선시키기 위해 새벽부터 밤늦게까지 손발에 동상에 걸려가며 죽을 힘을 다해 뛰었습니다. 그런 자에게 혜택은 고사하고 또다시 짓밟으려 하는 것은 아무리 정치의 세계가 비정하더라도 지나칩니다.
지난 총선에서 국민의힘은 천안에서 이정만을 내쳐서 참패했습니다. 또다시 이정만을 내치면 이번에는 천안시 전체 선거뿐만 아니라 충남 전체 선거에 악영향을 미치게 될 것입니다. 함께 가서 길을 만든 동료 시민을 길이 끝나는 곳에서 내팽개치는 비인간적인 행위를 한다면 누가 길을 같이 가겠습니까? 저는 사람은 자유와 자율, 창의를 존중해 줄 때 인간으로서의 존엄과 가치를 유지하며 행복하게 살 수 있고 그것을 제도적으로 보장해 주는 것이 자유민주주의라고 믿어왔습니다. 그리고 그 신념을 현실화시킬 수 있는 정당이 무능과 위선의 민주당보다는 국민의힘이라고 생각하고 국민의힘에서 정치활동의 둥지를 틀고자 했습니다. 이게 저의 짝사랑이었던 것입니까? 존경하는 천안시민 여러분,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천안을 지역구는 그동안 잦은 당의위원장 교체, 선거 임박한 갑작스런 갈라치기 경선, 사실상의 낙하산 공천 등으로 당의 단합이 깨져 인구 유입 등으로 원래부터 어려운 지역 여건에 더하여 연속적인 선거 참패의 결과를 가져왔습니다. 저도 그런 사례의 피해자이자 도구로 이용되었던 사람 중의 하나였던 점은 지금도 안타깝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그동안의 패배를 통해 천안시을 선거구에서 당선자를 내기 위해서는 강남이나 영남과 달리 좋은 경력을 가졌다고 위에서 내리꽂아서는 안 되고 좋은 경력을 가진 사람이 지역 주민과 장기간 신뢰를 쌓으면서 교감해야 승리할 수 있다는 사실을 경험으로 알게 되었습니다. 이곳 실정이 그러함에도 평소 지역 주민과의 교감이 전혀 없던 분이 갑자기 예비 후보로 등록하고 출마한다면 비록 소위 스펙이 좋더라도 당선 가능성이 전혀 없습니다. 저도 이 지역에서 완벽하지 않을 수 있지만 그건 전직 검찰청 지청장이자 현직 변호사라는 경력이 부족해서가 아니라 지역 특성 때문입니다. 며칠 전 제가 열었던 출판 기념회는 혈연, 학연, 지연 등을 통한 인원 동원 없이 순수한 유권자들의 자발적 참여로 체육관 2층까지 가득 메우는 대성황을 이뤘고 천안 지역에서 열린 정치인 행사 중에 역대급 인파였다는 칭찬을 받았습니다. 이것은 지난 4년 동안 주민과 동고동락해온 노력의 결과라고 믿습니다. 이게 민심이 아니겠습니까? 이것이 표로 연결되지 않겠습니까? 이미 경선의 공정성을 훼손한 중앙당은 지금이라도 정황근 예비후보에게 했던 것과 동등한 대우를 저에게도 해주십시오.
정황근 예비후보가 그토록 훌륭한 인재라면 비례대표로 공천하든지 다른 방법으로 활용해 주십시오. 이곳 천안을은 경력도 괜찮고 열정적으로 황무지를 개관해 왔다고 지역 주민들부터 평가받는 이정만이 있습니다. 저 이정만은 하늘이 무너져도 이곳에서 물러나지 않을 것입니다. 존경하는 천안 시민 여러분, 저는 오늘 여러분 앞에서 무슨 일이 있더라도 다음 총선 투표용지에서 제 이름 이정만이 있을 것이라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저는 여기서 더 이상 물러날 곳이 없습니다. 저는 두 번 죽지 않습니다. 아무리 어렵고 힘든 일이 있더라도 좌절하지 않고 시민 여러분과 당원 동지들만 믿고 뚜벅뚜벅 나가겠습니다. 길이 끝나는 곳에서도 길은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과 함께 가는 길은 결코 외롭지 않습니다. 천안 시민을 믿고 정의를 믿고 한 발 한 발 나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